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을 이루시길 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축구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에이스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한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많은 축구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특히 토트넘 팬들은 실망과 배신감을 느끼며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구 년간 토트넘에서 활약하며 팀의 핵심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뛰어난 기량과 열정적인 플레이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의 지속적인 트로피 부재와 빅클럽들의 러브콜에 결국 이적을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손흥민 영입을 위해 천문학적인 이적료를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일억 파운드가 넘는 금액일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아시아 선수 최고 이적료 기록을 경신하는 금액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감독 펩 과르디올라는 손흥민 영입 소식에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입니다. 그의 영입으로 우리 팀은 한층 더 강해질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손흥민의 스피드와 득점력, 그리고 팀워크는 우리 팀의 전술에 완벽하게 들어맞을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과르디올라 감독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이것이 바로 내가 꿈꾸던 최고의 팀 구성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의 열정적인 반응은 손흥민 영입에 대한 기대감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미드필더 케빈 더브라위너도 손흥민의 합류 소식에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환영합니다. 손흥민, 당신과 함께 뛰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더브라위너는 또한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의 리더십과 경험을 고려할 때 저는 기꺼이 주장 완장을 그에게 넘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제안은 축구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더브라위너는 맨체스터 시티의 핵심 선수이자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어왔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러한 제안은 손흥민에 대한 존경심과 팀의 성공을 위한 헌신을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적 소식이 공식화된 후 토트넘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에서의 구 년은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팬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도전을 향해 떠나지만 토트넘은 영원히 제 마음속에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팬들은 손흥민의 영입 소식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이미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유니폼을 입은 모습을 상상한 팬아트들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손흥민의 활약을 기대하며 응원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이 프리미어리그의 힘의 균형을 바꿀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미 강력한 스쿼드를 보유한 맨체스터 시티의 손흥민이 가세함으로써 팀의 공격력은 더욱 폭발적으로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손흥민과 엘링 홀란드의 조합에 대한 기대가 높습니다. 홀란드의 강력한 피지컬과 손흥민의 빠른 스피드가 만나면 상대 수비진에게는 악몽 같은 존재가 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여기에 케빈 더브라위너의 완벽한 패스 능력이 더해진다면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은 거의 막을 수 없는 수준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아시아 축구에도 큰 의미를 갖습니다. 아시아 선수로는 최초로 빅클럽의 핵심 선수로 인정받아 천문학적인 이적료로 이적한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아시아 축구의 위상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에서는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을 두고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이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하게 된 것을 기뻐하고 있지만 또 다른 팬들은 토트넘을 떠난 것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팬들은 손흥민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손흥민의 영입으로 인해 전술적으로도 더 다양한 옵션을 갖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왼쪽 윙어뿐만 아니라 중앙 공격수로도 뛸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입니다. 이는 과르디올라 감독에게 더 많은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할 것입니다. 손흥민은 맨체스터 시티 입단 후 첫 인터뷰에서 맨체스터 시티는 세계 최고의 클럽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팀의 성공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과르디올라 감독님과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감독님의 지도 아래 더 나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구단주인 셰이크 만수르는 손흥민 영입에 대해 우리는 항상 세계 최고의 선수들을 영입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손흥민은 그중 한 명입니다. 그의 영입은 우리 클럽의 글로벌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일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맨체스터 시티의 마케팅 전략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아 시장에서 손흥민의 인기를 고려할 때 맨체스터 시티는 아시아에서의 팬 기반을 크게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구단의 수익 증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다른 팀들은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 소식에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강력한 스쿼드를 보유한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까지 영입함으로써 리그 우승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리버풀의 위르겐 클롭 감독은 손흥민은 훌륭한 선수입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그를 영입한 것은 그들에게 큰 플러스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열심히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전 동료들도 그의 이적 소식에 반응했습니다. 해리 케인은 손흥민과 함께 뛴 시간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그는 최고의 팀메이트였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에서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선수들은 손흥민의 합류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잭 그릴리시는 손흥민의 플레이를 항상 존경해왔습니다. 이제 같은 팀에서 뛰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함께 많은 트로피를 들어올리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한국 축구에도 큰 의미를 갖습니다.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는 손흥민 선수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은 한국 축구의 위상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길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새 등번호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에서 그가 어떤 번호를 달고 뛸지에 대해 많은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그의 상징과도 같은 칠 번을 계속 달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지만 현재 칠 번은 잭 그릴리시가 사용 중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전설적인 선수였던 콤파니도 손흥민의 영입을 환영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은 맨시티의 철학에 완벽하게 맞는 선수입니다. 그의 헌신과 팀워크는 클럽의 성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이 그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도 분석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과르디올라 감독 아래에서 손흥민의 기량이 더욱 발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얼소 스포츠 용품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손흥민 유니폼 판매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구단과 스폰서 기업들에게 큰 이익을 안겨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토트넘은 손흥민의 공백을 메울 대체 선수 영입에 나섰습니다. 여러 후보들이 거론되고 있지만 손흥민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울 수 있는 선수를 찾는 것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은 앞으로도 한동안 축구계의 뜨거운 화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단순한 선수 이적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아 선수의 위상 변화, 프리미어리그 세력 구도의 변화, 그리고 글로벌 축구 시장에 미치는 영향 등 다양한 측면에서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맨체스터 시티에서의 첫 훈련에 참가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팀 동료들과 빠르게 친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케빈 더브라위너와 훈련 중 자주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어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훈련을 지켜본 과르디올라 감독은 손흥민의 적응력이 놀랍습니다. 그는 이미 우리 팀의 전술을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에 매우 만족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손흥민의 이적으로 인해 맨체스터 시티의 전력이 더욱 강화됨에 따라 다른 팀들도 선수 보강에 나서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첼시, 아스널 등 빅클럽들이 새로운 선수 영입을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프리미어리그 개막전 출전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손흥민의 컨디션을 면밀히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가 준비가 되면 언제든 선발로 나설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팬들은 손흥민의 합류로 인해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한 맨체스터 시티는 이번 시즌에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맨체스터 시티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여러분의 따뜻한 환영에 감사드립니다. 맨체스터 시티에서 최선을 다해 플레이하겠습니다. 함께 많은 성공을 이루길 기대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이 그의 개인 기록 경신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 강력한 팀에서 뛰게 됨에 따라 득점과 도움 등에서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한국 축구 팬들의 프리미어리그 시청률도 크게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한국 팬들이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를 보기 위해 프리미어리그 중계권을 구매할 것으로 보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손흥민의 영입을 기념하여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단 측은 손흥민의 첫 홈경기에서 특별한 환영 행사를 할 예정입니다. 팬들과 함께 이 역사적인 순간을 축하하고 싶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은 아시아 축구 시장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아시아 기업들이 맨체스터 시티의 새로운 스폰서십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구단의 수익 증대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이적이 한국 축구의 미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성공 사례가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유럽 무대에 도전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맨체스터 시티 구단은 손흥민의 영입으로 인한 마케팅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다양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시아 투어, 손흥민을 활용한 새로운 광고 캠페인 등이 준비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프리미어리그의 국제적 위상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세계 최고의 리그로 평가받고 있는 프리미어리그가 손흥민의 합류로 더 많은 글로벌 팬들의 관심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축구 팬들은 손흥민과 케빈 더브라위너의 호흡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두 선수의 환상적인 패스 교환과 득점 장면을 상상하며 시즌 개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편 손흥민의 이적으로 인해 한국 국가대표팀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더 높은 수준의 팀에서 경험을 쌓게 된 손흥민이 국가대표팀에서도 더 좋은 활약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레전드 선수들도 손흥민의 영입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세르히오 아구에로는 손흥민은 맨시티의 역사에 새로운 장을 열 선수입니다. 그의 활약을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프리미어리그의 전술적 트렌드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팀들이 손흥민의 플레이 스타일을 견제하기 위한 새로운 전술을 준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서 새로운 포지션에 도전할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의 전술적 유연성을 고려할 때 손흥민이 다양한 포지션에서 활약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맨체스터 시티 팬들은 손흥민의 친화력 있는 성격이 팀 분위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밝은 미소와 열정적인 태도가 팀의 사기를 높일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한국 축구 유소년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어린 선수들이 손흥민을 롤모델로 삼고 더 열심히 훈련에 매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손흥민의 영입으로 인해 아시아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크게 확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단은 아시아 지역에서의 팬 베이스 확대와 수익 증대를 위한 다양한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이 그의 발롱도르 수상 가능성을 높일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더 강한 팀에서 더 많은 트로피를 획득할 경우 세계 최고의 선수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이처럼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은 다양한 측면에서 축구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단순한 선수 이동을 넘어 축구의 글로벌화, 아시아 축구의 위상 제고, 그리고 프리미어리그의 경쟁력 강화 등 다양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그리고 이것이 축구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